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은 목요일날 일괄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과금 투사 성장기 18주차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10주차 차에 사냥터의 중요성을 알았죠. 18주차에는 몽환의섬 돌리고 시간 날 때 모니터링을 하면서 용의계곡던전 1층을 간간히 돌렸습니다. 중간에 막피가 오면 테라고 고대정령 무덤으로 이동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사냥을 했네요. 자, 모니터링을 못할 것 같을 때는 그냥 버림받은 자들의 땅에다가 조금씩 돌려두었습니다. NC의 방관으로 막피라는 새로운 컨텐츠가 만들어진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막피가 많아서 레벨업 성과를 내기가 힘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러쉬를 했는데 NC 관계자분들이 영상을 좀 봐준 듯 합니다. 이번 주에는 두 번째 만에 5강에 성공해서 큰 출혈 없이 목표를 달성했네요. 자, 고마워요 NC 형님들. 나도 이제 개돼지가 된 것 같아. 이런 거에 감사하는 거 보니까. 자, 캐릭터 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철부츠 5강에 이제 성공을 했죠. 자, 그래서 이제는 2개의 망토 하나가 남았고, 또 보면 반지가 1강까지밖에 안 돼 있죠. 뭐 반지는 2강까지 또 만들 수 있을 거니까 나중에는 다이아를 좀 사용해서 또 하면 그래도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래도 좀 아직은 많이 남아 있네요. 자, 다음 주에는 그래도 방어 강화구는 좀 안 해도 되겠죠. 지금 85%니까 모니터링 하면서 하면 67레벨 목표 달성이 또 가능할 듯 하네요. 다음 주는 이제 목표 달성이 좀 쉬울 것 같긴 하네요. 자, 모니터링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데스나이트 73 여러분들, 막피가 제가 보니까 에바한국 4층은 잘 안 오는 것 같네요. 무과금 총사 캐릭이 이제 에바한국 4층에서 하니까 막피 걱정 없이 하고 있긴 합니다. 이제 투사 캐릭이 조금 문제기는 하네요. 예. 못했던 이제 메인 퀘스트나 하면서 이제 또 4층 좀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에바한국 4층으로 가면 좀 다이아는 안 벌리긴 하지만 그래도 막피 걱정 없이 사냥은 돼서 좋기는 하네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뭐 성과 확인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주차에는 물방 93, 마방 78, 레벨 66이었죠. 18주차인 현재 물방 94, 마방 78, 레벨 66입니다. 자, 성과는 물방 1이 그래도 올랐네요. 자, 사냥터는 시련던전, 몽환의섬, 용의계곡던전 1층, 버림받은 자들의 땅, 고대정령의 무덤에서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사냥을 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차수에도 그러니까 19주차가 되겠죠. 성과 하나를 이제 만들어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8주차는 해리슨 포드의 도망자가 <laughs> 생각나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